뉴스를 3분으로 줄여도 못보는 당신을 위해
그렇다고 짧지도 않은
새로운 주입식 뉴스.
뉴스.
뉴스쇼!
잘생기면 다야?
나 잘생겨서 다야.
미쳤나 보다.
우리 시 베이비부머 지원센터가 잘 생겼다고요. 50세부터 64세 신중년을 대상으로 제2의 인생을 위한 교육과 진로 탐색을 함께 고민해주는 알찬 센터랍니다.
안양시민은 계획이 다 있구나.
고민은 시간만 늦출 뿐 제2의 인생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안양시청 2층 베이비부머 지원센터를 기억해주세요.
매일 24시간 내내 어린이집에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아 세간을 떠들썩하게 만들고 있다는데요.
바로 24시간 운영 어린이집이 그 주인공입니다. 보육료 인하에 권역별로 그 개수를 점점 늘려가겠다고 밝혀 명실상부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안양임을 입증하고 있다고 하죠.
엄마 아빠도 자기 시간이 필요할 때, 주변에 아무도 없을 때 안양시가 옆에 있겠습니다.
옆 동네 뚜루가 날지 못한다는 얘기 들었어요?
응? 두루미가 왜 못 날아요?
날지 못해도 괜찮아. 전국적으로 뻗어나가는 안양시 안전귀가 서비스 앱이 날고 있으니까.
아, 안전한 귀갓길을 돕기 위해 전국 최초로 개발된 바로 그 앱?
어느 대선 후보는 이 앱의 전국 확대를 위해 적극 나서겠다는 뜻도 밝혔다니까 굉장히 놀라운 일이죠.
내 손 안에 안심 보디가드, 안양시 안전귀가 서비스 앱 설치하면 핵이득!
핵이득!
축구는 시간이 나서 보는 것이 아니고 시간을 내서 보는 것이다.
인생은 B와 D 사이의 C, 축구다.
일단 봐라, 박수가 나올 것이다.
FC 안양이 제일 잘 나가는 지금.
FC 안양 전용구장을 준비하는 지금!
시민과 함께 100년을 꿈꾸는 FC 안양을 함께 응원해주세요.
화이팅!
뉴스를 못 봐도 안양을 알고 싶을 때 다시 돌아옵니다. 그때까지 우리 모두 안녕!
안녕.